안녕하세요. 스위처 사기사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올루 K7 2.4 리미티드 가동기중 모차 무한최저가 최대한 절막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2018년 식이고요 2018년 8월 82,400km입니다. 회색 오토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안개등 사고로 되어 있고요. 차량 상태 진짜 좋습니다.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, 후측면, 뒷면입니다. 운전석 전동 시트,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. 자 네비 스타트 버튼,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폼 트 채널. 키로수8만2천 킬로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. 운전도 좋세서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전동 접이 식 차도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네비 스타트, 버튼, 후방 카메라, 루미나 하이패스, 블랙바우트 채널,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, 엔진룸, 그리카 타이어 상태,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기아올류 K7 2.4 말씀드리면서요. 한 달에 2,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TV 손해보험사 82,400kg입니다. 자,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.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류 K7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면 www. 수입차 싸게 사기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시모델 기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류 K7 7850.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, 브리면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, 옥상까지 12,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수입차싸게사224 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